이른 아침부터 아빠가 외출 준비를 서두릅니다. 기온이 내려가면서 엄마의 기침이 부쩍 심해졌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기흠이도 오랜만에 완도 외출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몰라요. 얼마 만인지 기억 안 나요.
이렇게 많이.
일주일.
이 차는 육지에서만 쓰는 기흠이네 자가용입니다. 섬이 하도 작아 모황도에는 차가 필요 없거든요. 우선 들른 곳은 엄마의 병원.
어제 뭐 약 먹은 지가 오래돼.
예.
4월 8일 날 그냥 그러고 괜찮았어?
예, 저 옆전에 또 다리 베풀어갖고 병원 내 있었거든.
병원에 있었어?
예.
지금 수비 갚아요? 해라 지금.
크고 작은 골절 사고에 5년 전 유방암 수술까지 겪으면서 엄마는 체력이 무척 약해졌는데요. 요즘엔 조금만 찬바람을 쐬어도 기관지에 문제가 생깁니다.
좋구만. 누워서.
이제 기침.
응. 약만 먹어?
네?
주사 맞아?
예. 주사 맞이겠다 빠르지.
다 굳어버렸네?
그러게 한 달 여기 항생제 계속 맞았잖아. 배.
완전히 딱딱해져 버렸어.
예, 거기에 들어가.
오랜 병원 생활로 엄마의 혈관은 굳을 대로 굳어버린 상태. 이제 어지간해서는 주사 놓을 자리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괜찮은가?
혈관에서 닝기를 꼽았다가 막 대발이 부르게 터지고 그러더라고.
터지네, 진짜.
터지지?
왜 이런데.
터지더라니까. 한 달 몇 개 맞았는데 뭐.
이번엔 손목에서 바늘 꽂을 자리를 찾아보는데요.
아, 터져.
아프다, 아프다. 못 바꿨다.
잠깐만 계세요. 계세요.
결국 젊은 간호사가 주사 놓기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불러왔습니다.
여기 빨리 수술한 자리거든. 응? 맞았대?
주사 한 대 맞으려면 서너 군데 찔리는 건 각오해야 하니 병원 다니기가 참 고역입니다.
5년 됐는데. 수술한 5년 됐는데 맞아도 되냐고, 주사. 얘 안 맞, 이쪽 판은 안 맞았거든.
이번엔 제대로 들어갔나 봅니다.
아이고. 너무 약을 범벅을 해놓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배가 터져버렸어.
엄마들이 워낙 한번 해봐라.
너 그때 저 그냥 울고 가갖고 우리 얼마나 가슴 아픈 사람들이냐.
한번 해봐야.
한번 해봐, 한번.
한나만 물어봐야.
한번 해봐.
어따.
기흠이만 완도에 떴다 하면 나타나는 열혈 팬들, 바로 엄마들인데요.
해보라고 하면 얘가라고 해보는 거예요.
이놈의 인기 어쩌겠습니까? 또 한 곡 불러드려야죠.
인적 없는 수덕사에 파는 깊은데 염불하는 여수의 외로운 그림자 아 수덕사에 새북이 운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100년 만에 폭설이 내렸다는 날, 기흠이네 모황도에도 눈발이 날립니다.
아빠!
날도 궂은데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만해!
기흠이네 똑순이와 아빠의 캐리가 대판 싸움이 붙은 겁니다.
아, 해, 그만하라고 해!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안 해, 이제.
똑순이는 절뚝절뚝 도망을 가고 캐리는 혼이라도 날까 얼른 숨어버립니다. 느닷없이 울음을 터트린 기흠이. 똑순이가 부상을 당한 게 가슴이 아팠나 봅니다.
테이프, 약 발라, 이제. 다 테이프 갖고 와.
하필이면 기흠이 개가 부상을 당했을까요? 아빠는 이 와중에도 기흠이를 약 올리는데요.
똥손 안 복다 삐다.
그렇게 능청스럽게 트로트를 불러도 11살 애는 애였나 봅니다.
예.
급한 대로 절연 테이프로 붕대를 감아주는데요. 그제서야 훌쩍이던 기흠이가 울음을 그칩니다. 이렇게 든든한 주인이 있으니 똑순이는 참 좋겠습니다.
사슴, 사슴. 사슴이요, 두 마리가요. 딱 소리 나니까.
저 안에 있어요.
아니, 지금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저 넘어갈 수도 있고요.
금세 또 사냥놀이에 빠져있는 기흠이. 모황도에 살면 하루가 이렇게 변화무쌍합니다.
오, 지나간다, 저. 여기 저. 오, 대빵, 대빵. 오, 대빵, 대빵.
어디 봐요.
저 대빵이다.
일주일 내내 말로만 듣던 사슴 정말 있긴 있네요.
아니야, 처음 먼저 지나갔어.
예.
와, 새끼 한 마리. 또 지나간다.
또
와, 어마어마하다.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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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와. 아빠, 쫄로만 넘어가면은 죽었어. 아빠 대빵 봤지?
응?
대빵, 대빵, 대빵 가운데.
사슴이란 게 보통 약은 짐승이 아닙니다. 오늘도 잡히지는 않고 그물만 찢어놓았네요. 아빠 옆에서 쉬지도 않고 제잘제잘 기흠이는 의견이 많습니다.
아빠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이 많아요?
궁금해서요. 다음에 또 제가 할 때 그거 해야죠. 궁금할 땐 물어봐야지. 돌아가신 후에 물어보면 뭐해?
고롱고롱고롱 아빠 일어나서 말 못하지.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산이고 바다 이런데.
다른 곳에도 산 있고 바다 있고 다 그런데요.
그래도 거기에도 똑같지만 우리 섬에서는 우리가 좋고 그 섬에서는 그 섬이 좋고 다 그러잖아요.
기흠이 말이 100번 맞습니다. 고향이 좋은 거죠.
나 50 몇 살까지 살아야지 여기서. 그 또 아들한테 또 물려주고.
아들한테 불렀잖아.
기흠이 계획 정말 야심차네요. 두 사람이 또 재밌는 놀이를 하려나 봅니다. 엄마까지 데리고 바다로 나가는데요.
안녕히 가시십시오.
아빠가 노를 만들었거든요. 아빠의 노 젓는 모습이 수준급인데요. 갑자기 노 젓는 낡은 배를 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입에는 안전하고 이거 밑에가
아빠 손으로 잡아당겨 이거야.
그것도 못 안 하고 그냥.
밑에가 스티로포가 다 들었기 때문에 안전해 이거.
그러려고?
아, 이것도 재밌다.
침수 염려도 없고. 그래도 너 전에
오늘 할 작업은 미리 던져놓았던 통발 건져 올리기.
아 엄마도 잘 담당기네.
역시나 기흠이가 재빠르게 줄을 잡아당겨 보는데요. 이번엔 뭐가 좀 잡혔을까요?
놀래미, 놀래미, 와, 나 놀래미, 놀래미. 아, 잠깐 쉬었다. 우와, 쏨팽이.
오늘은 제법 통발에 고기가 들었나 보네요. 바다에만 나오면 힘자랑을 하는 기흠이. 다 아픈 엄마 때문에 생긴 버릇입니다.
손 닦아.
감사합니다. 체인지 않아. 또 줘. 이거 껴줘. 이거 잡아?
엄마 하는 거보다 기름이가 하는 게 나아요?
네, 엄마는 아프시니까 제가 하는 게 낫습니다. 저 또 남자잖아요.
이렇게 착한 아들이 있으니 기흠이네 부모님 얼마나 뿌듯할까요? 부모님에게도 기흠이에게도 이곳 모황도가 서울보다 살기 좋은 까닭, 서로를 배려하고 챙겨주는 살가운 식구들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